기후 리포트, 세계 곳곳의 기후 소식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일까요?
네, 국내 소식인데요.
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기후에너지환경부가 바로 내일 10월의 첫날 10월 1일 출범한다는 소식입니다.
오, 그럼 이제 줄여서 환경부라고 하나요?
네.
기후부라고 하나요?
그래서 제가 관심이었어요. 기후에너지환경부. 이건 분명히 길어서 뭐 무슨 부로 세 글자로 라임을 맞춰야 되는데 뭘까?
<laughs> 그러니까. 네네.
기해부, 기환경, 기환부 뭐 이렇게 할까 하는데 기후부로 정리가 됐습니다.
아하, 기후부.
예, 기후부로 정리가 됐습니다. 조금 좀 이렇게 약간 충돌되긴 하는데요.
네.
어쨌든 기후부가 내일 10월 1일 출범합니다. 기존 환경부의 산업부가 갖고 있던 에너지 기능까지 합쳐서 기후 대응과 에너지 전환의 컨트롤 타워, 기후에너지 환경부. 제가 온실가스 토론회를 보니까요. 이제 그 온실가스 토론회 하면 전문가들도 그렇고 산업계 특히 거기서 이거 아니 우리도 기후 대응하고 싶은데 이런 이런 건 좀 고쳐주세요.
네.
이거 제도 좀 고쳐주세요. 뭐 이러면은 또 시민들도 그 기후 시민들도 아 이거 이런 거 고쳐야 돼요. 막 하면서 막 굉장히 얽히고 설킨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그 김성환 장관의 답은 한결같더라고요.
뭔가요?
그런 거는 잘 메모해 놨다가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출범하면 저희가 바로 해결하겠습니다. <laughs> 다 이쪽으로 왔어요.
그 옛날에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 부모님들이 대학 가면 해줄게 하던 거랑 똑같네요. 이제 어떡해요.
네. 근데 그날이 왔습니다.
<laughs>
바로 내일입니다. <laughs> 내일이고 이제 조직 구성이 굉장히 커졌죠. 당연히 이제 두 부처의 기능이 합쳐졌으니까 기존 환경부가 이제 차관 한 명에 3실 47개 과 정도였다면 차관이 2명이 됐고요.
네.
4실 4국 14관 63개 과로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공직에 계신 분들은 우와 하실 테지만은 일반 시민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네.
산업부에서 적어도 170명에서 218명이 환경부로 건너온다. 예, 이렇게 되면 되고요.
예.
이제 관과에서는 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어차피 산업부에 있으면은 과장 승진이 늦어.
여기로 가자.
환경부는 한 8년 빠르대. 가자.
그 말이 되네요.
<laughs> 이런 거고, 한편에는 근데 주무관은 오히려 환경부가 승진이 늦대.
예. 음.
<laughs> 그래?
그런 걸 다 고려해서.
뭐 어쨌든 최소 168명에서 최대 218명까지 매체별로 조금 다릅니다.
네.
이 산업부에서 넘어오는데, 특히 이제 산업부가 갖고 있던 기능 중에서 에너지와 관련된 거의 대부분은 이쪽으로 넘어온다.
음.
이 조직도를 좀 띄워드릴게요. 조직도 보시면 좀 복잡할 텐데 일단 1차관, 2차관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은 차관이 2명이면 1차관한테 힘이 실립니다. 왜냐하면 1차관 밑에 기조실이 있으니까.
기획조정실.
근데 요 기후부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1차관은 이 내부 살림을 맡는 기획조정실과 물관리정책실이 있고, 자원순환국, 순환경제를 구축하는, 또 생물 다양성 등을 맡는 자연보전국이 있고, 또 화학물질 안전을 맡는 환경보건국이 있습니다.
네.
즉 기존의 환경부 플러스 내부 살림이다. 이게 1차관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2차관을 보시면은 크게 두 개 실이 있는데요. 기후에너지 정책실. 제목만 보면 기후에너지 정책관, 녹색전환정책관, 수소열산업정책관, 국제협력관.
아유, 중요한 게 다 있네요.
에너지에 대한 통괄하는 기능이구나 라는 거고, 두 번째 실이 에너지 전환 정책실.
네.
여기는 전력산업정책관, 전력망 정책관, 재생에너지 정책관, 원전산업정책관.
이 결국 미래 첨단 산업하고 연결되는 게 2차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AI 만들어지는데 에너지 어떻게 할 거야 하면 2차관 찾으시면 되는 거고, 이게 기존 환경 관련하면 1차관 찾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기후부 같은 경우는 야, 2차관 쪽에 뭔가 좀 힘이 있기도 하고 욕을 먹어도 2차관 쪽으로 가는 거고.
그렇죠. 힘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2차관이 더 시끄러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이 조직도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성환 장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규제냐 진흥이냐 이런 이분법 틀을 넘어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한다. 에너지 고속도로를 조기에 건설해서 탄소 중립 녹색 산업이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
김성환 장관님이 노원구청장 할 때부터 환경정책에 이렇게 관심이 많았잖아요.
전문성이 있어요.
기후정책. 예.
예, 전문성이 있고, 그리고 그 오늘의 기후에서 몇 번 리포팅 했지만은 대통령 같은 경우도 확대 간부 회의에서 수시로 기후에 대해서, 예, 구양리 왜 100개밖에 못하느냐, 더 해라, 뭐 이런 의지가 있는 거고, 중요한 것은 관건을 정리한다면 이겁니다.
네. 김성환 장관한테.
전 국민이 어떻게 햇빛 모으기에 동참할 수 있느냐, 이 틀거리를 마련해야 된다. 왜냐? 목표는 온실가스를 줄이려면 어떤 경로를 치더라도 산업계가 선호하는 온실가스 목표를 선정하든, 또 기후 시민들이 목표로 하는 온실가스 목표를 선정하든, 공통 분모는 5년 내 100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를 만들어야 된다.
네.
5년 내.
이것은 1년에 11기가와트를 재생에너지, 햇빛과 바람을 만들어야 되는데 공무원들의 힘만으로는 절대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수치라는 것이죠.
음.
어떻게 시민들이 동참할 수 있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직접 참여해서 햇빛 배당도 받을 수 있다. 또 전기요금 제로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재밌겠네. 나도 한번 참여해보자. 너도 한번 참여해보자.
네.
10,000원부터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까지도 다 할 수 있다.
음.
돈 있는 사람 돈으로, 땅 있는 사람 빌려주고 임대료 받자. 이런 식의 그 전국민 금모으기처럼 햇빛 모으기 운동이 펼쳐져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중심에 서서 갈 것인가. 어제 경기도에서 열린 경기 RE100 마을 우수 사례를 보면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네.
보이는 라디오에는 이제 어제 찍은 사진들, 경기도 제공한 사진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게 이천시 장호원 어석 1, 2의 경기 RE100 마을의 사례입니다.
오. 저게 태양광 패널인가요? 쭉 깔려 있는. 아하. 네.
이 이천 은골 마을인데요. 주민 반대가 있었다 그래요. 근데 주민들끼리 지속적인 소통으로 갈등을 해소하고 유휴부지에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처음에는 격렬한 반대가 있었지만 장기간 마을 수익이 보장되는 사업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에는 1인당 연 220만 원씩의 햇빛 소득을 배당 드렸고 수익금 일부는 마을 기금으로 적립해서 복지와 공동체 활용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천 은골마을.
네, 최우수 사례로 선정된 포천 마치미 마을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란 이장님, 협동조합 대표, 태양광 기업 대표 3인이 에너지 삼총사로 뭉쳐서 농촌 마을을 바꿨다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마을 33세대가 세대당 550만 원씩을 투자해서 연간 8천만 원의 발전 수익을 올리고 세대당 월평균 20만 원씩의 햇빛 소득을 배당한다. 그리고 68세대는 전기요금을 사실상 0원으로 줄였다.
네.
또 화성 쌍송 1, 2 마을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세대까지 포함해서 이 저소득 가구에는 마을 기금으로 자부담 100만 원을 지원해드렸대요. 그래서 다 참여하자.
음. 네.
발전 수익이 발생하자 어르신들에게 청소기와 전기 밥솥을 기증했다.
음.
그래서 그 총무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올여름 특히 더웠는데 약 15만 원 나오던 전기요금이 10,000원, 2만 원으로 이 마을에선 줄었습니다.
네.
평택 호정마을은 마을 가구의 80%가 주택 태양광을 설치해서 에너지 자립을 했다 그래요. 한 주민은 지붕 태양광 설치 후에 2023년 7월부터는 전기요금이 0원이 됐어요.
어허.
<laughs> 누진요금 걱정이 없다.
네.
이런 사례를 전국 곳곳에 특히 수도권에서 햇빛 모으기 운동을 펼쳐가지고 온실가스도 줄이고 그리고 햇빛 바둥도 만들고 주변의 어려운 분들도 함께 공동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경기도 수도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오늘의 기후가 앞장서 보겠습니다.
의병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햇빛 모으기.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